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은 정말 정말 중요한 선택의 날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선택이 대한민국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바로 역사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처지가 되었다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고민되겠다 싶습니다. 얼마나 고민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셔야 합니까? 한나라당이 정권을 잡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경제가 무너질 것입니다. 복지정책도 그때부터 뒷걸음칠 것입니다. 중산층과 서민들의 생활이 흔들릴 것입니다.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 나라의 특권층, 귀족층의 숫자가 많습니까? 이 나라의 여러분과 마찬가지의 중산층과 서민이 많습니까? 반드시 민주당이 승리해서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의 아픔과 여러분의 고통을 그리고 여러분의 영광을 함께 해왔습니다. 이겨야 됩니다. 함께 갑시다.
시민의 목소리를 증폭하는 고출력 스피커 정치신세계. 저는 훈훈한 프로슬러 훈프로 김남훈입니다.
네, 동아정치경제연구소 하승주입니다.
네, 자 오늘 하승주 소장님 그리고 김남훈 제가 훈프로 같이 이제 방송하게 되는데요. 아니 제가 잠깐 스튜디오 설비 공사하느라 빠져나와 있는 시기에 새로운 멤버가 영입이 됐습니다. 바로 이 돌돌이라는 멤버인데요. 예, 돌돌이 어, 보이시죠? 돌돌이. 자, 이 돌돌이는 출생의 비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바로 하승주 소장님께서 한때 같이 있었던 뭐 가족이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
우리 예, 맞습니다.
네.
아, 얘는 왜 저기 밑에서 일할 때는 안 조금 맨날 이 책상 위에서 이렇게 어?
예.
자리를 차지하고 말이야.
음.
그 지 자리를 아직까지 제대로 못 잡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 돌돌이와 함께 청소를 좀 해봤었는데요. 돌돌이가 근성이 있어요. 제가 다른 샤오미 그 로봇 청소기를 갖고 있는데 얘는 좀 약삭빠르. 그래서 한번 부딪힌 데는 안 부딪히고 뭔가 돌아가고 센서를 이용해서 기억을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얘는 부딪힌 데를 계속 부딪혀요. 뭔가 또 부딪히고 또 부딪히고 또 부딪히고 <laughs> 뭔가 저력이 느껴지는 그런 돌돌이가 되겠습니다.
네. 뭐 센서라고 하는 거 압력 센서 하나밖에 없어요. 이 꾹꾹 누르면 이, 이렇게 아 여기 걸렸구나 걸렸구나 이것만 아는 친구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잠깐 돌돌이 이야기를 좀 해, 더 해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손가락 표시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 손가락 표시가 있고 여기 뭔가 버튼이 있으면 이걸 뭘 의미하냐? 커넥트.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연결한 의미로 많이 쓰이잖아요. 근데 얘는 이게 뭐냐면 <laughs> 쓰레기통 교환입니다.
네.
<laughs> 난 맨 처음에 어 이거 블루투스 어떻게 연결하지 했다가 아, 그런 기능이 없는.
맞습니다.
음.
로, 로봇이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하죠. 네, 뭐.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 인공이긴 한데 지능은 없어요.
네, 지능은 없습니다.
그냥 인공물. 예, 그렇습니다. 자, 음, 잠깐 그 돌돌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만요. 저희가 정말 중요한 대결전 앞두고 있습니다. 아, 이제 바로 내일이면 엄청난 또, 예,
그러게요. 언제 벌써 이렇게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투표날이.
음,
예, 그 보궐선거 치고 보궐선거가 이렇게 사람 피말리게 하는 경우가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그동안에 우리 지금 이제 선대위원장이자 에, 이낙연 대표가 뭐, 뭐 했냐?
네, 음,
어? 이낙연 대표 뭐 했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오늘 훈프로가 선거 기간 동안 이낙연 대표가 뭐 하고 돌아다녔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오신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위원장이 어떤 일을 했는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바로 삼월 이십오일 공식 선거운동 시작일이었죠. 이때부터 우리 위원장, 아, 우리 위원장 하니까 또 이 저쪽 북쪽에 있는 그분이 생각나기도 하고요. 그냥 당대표라고 할 거예요? 예.
음, 아니, 저, 지금 당대표 아니니까, 뭐, 예, 예, 선대위원장, 뭐, 예, 아니, 뭐, 이낙연 대표, 예.
그냥 위원장, 그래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뭐든 좋습니다. 우리 엔아이, 엔아이가 바로, 바로 이렇게, 어, 트위터를 통해서 묵직하게 한 방을 날렸습니다. 어떤 분을, 어, 뽑겠습니까? 일 잘할 후보를 뽑겠습니까? 아니면 정부를 공격하는 후보를 뽑겠습니까? 아, 사실 이 간명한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거 정치인으로서 굉장히 훌륭한 능력이기도 합니다만은 딱 한 번에 첫날부터 확실하게 메시지를 던진 거죠. 여기에 대해서는 뭐 우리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 다 공감하실 겁니다. 지금 오세훈 같은 경우는 어제 있었던 토론회를 보면은 아니 태극기 집회에 참여한 게 뭐가 잘못이냐? 어? 어 그리고 어, 태극기 집회에 참여한 것을 반성도 안 하고 사과도 안 하고, 그리고 또 그렇다고 해서 나중에 이거에 대해서 만약에 그 전광훈 일당들이 또 한번 집회를 한다면은 어, 여기에 대해서 제재를 가할 것인가? 여기 그냥 도망가 버렸죠.
아니, 한다는 말입니다. 도망간 것도 아니고요.
한단 말입니다. 네.
어, 오세훈은 전광훈과 헤어질 수 없어 관광광을 어, 자기 입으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음.
뭐, 그때 가봐서 알죠, 알죠라고 하는 말은 그때 가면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뭐 그걸 달리 어떻게 해석을 하겠습니까? 어, 전광훈 일당과 절대 한 몸이 된 오세훈의 자기 고백이었죠. 네.
맞습니다. 자, 그렇게 오세훈의 어떤 이런 행동, 행위라는 것을 어떤 것을 할 것인지 이미 예견했던 그런 묵직한 한방이었고요. 그 이후에 바로 또 찾아간 곳은 바로 이 소방관들 그리고 개인 택시, 어, 이 조합을 찾아갔습니다.
어, 정말 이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최전방에 있는 이분들, 이 국가 사무직 전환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이분들에 대해서 현재 그 공상, 그러니까 업무상 재해에서 어디까지 국가가 책임질 것인지 제대로 된 여기에 대한 어떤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후속 입법 작업 계속 완료하겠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면서 아, 또한 이 시민의 어떤 발 역할을 하고 있는 개인 택시 조합 이런 것을 찾아가서 또 한번 의견을 구하고 또 한번 그 여론전을 펼친 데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이런 행위를 행동을 보였던 것이죠. 자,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은요 서해수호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서해수호 오십오 용사를 기리고 부산으로 가서 또 김영춘 시장 후보를 지원하게 됩니다.
네, 부산 김영춘 후보 지원하면서 어떤 이야기 했습니까?
음. 네. 자, 여기서도요, 뭐 확실하게 메시지 던집니다. 이공삼, 이천삼십 년 부산 엑스포 성공 개최하겠다. 이천이십구 년 가덕 신공항 완공 개항하겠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완벽하게 이런 것들 계획을 수립해서 이 목표들을 수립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겠다라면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 초기 일정을 최대한 앞당길 부산시장을 세워야 한다. 확실한 메시지를 또 전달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오전에도 그런 얘기 했지만서도 가덕 신공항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믿으면 박영, 저기죠. 김영춘을 뽑는 게 유리하냐, 아, 아니면 그 박형준을 뽑는 게 유리하냐, 요걸 생각해 보면 그냥 답은 분명하다라고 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삼월 이십칠일에는 서울시내 돌면서 박영선 후보를 지원하게 되는데요. 면목역, 코엑스몰, 왕십리역, 마장동 축산물시장, 송파 여기를 다 돌아다니시면서 보시는 것처럼 매번 인사하고 정말 이, 이 태도가 본질이다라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말씀을 그대로 실현하는 사람이 바로 이낙연 위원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선거 기간 동안 무려 십 킬로그램가 빠졌다고 해요.
그 삼월 이십육일 날 부산 가고 이십칠일 날 서울 가고, 그럼 서울 부산 서울 부산 이게 왔다 갔다 동선이 진짜 엄청나게 기네요, 진짜.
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이거 가지고 동선이 길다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삼월 이십팔일이 진짜 하루 천 킬로미터 이상을 움직이는데요. 제가 네이버 지도를 저 붙여놨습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서울, 그 전북 남원, 경남 함양, 의령, 함안, 고성, 그 울산은 네이버 지도에서 그 경유지가 여섯 개 이상이 안 되기 때문에 체크를 못 했는데요. 울산을 또 들립니다. 그리고 다시 서울로 돌아오게 되죠.
<laughs> 하루에.
이 코스만 하더라도 팔백 킬로미터가 나오고요. 울산 경유하면은 천 킬로미터가 넘어갈 겁니다.
아, 대단하다.
예.
네. 아유, 남한 땅에서 이게 하루 천 킬로미터 운전하고 이런 게 가능한가, 진짜.
네.
네.
그러면서 매번 선거운동 하는 건데, 그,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뭐냐면, 아니, 잠깐만, 지역을 왜 가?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그 경남 함양, 의령이라든가 여기에서는 그 보궐선거가 이루어지고 있죠.
네. 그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가셔보시면은 요번 재보궐선거, 어, 하는 데가 나오는데, 이게 이제 저기 지방의회, 뭐, 뭐, 뭐 도의회 의원, 뭐, 뭐 구청장, 뭐 이런 사람들까지, 그 뭐 저기 사망하신 분도 있고, 뭐, 뭐 등등 많더라고요, 사유가.
소장님. 네.
이러다 보니까 여기 선거 이루어지는 데가 엄청 많습니다, 진짜로. 그러다 보니 이날은 그냥 뭐 딱 마음 잡고 온 동네 다 돌아다니신 것 같네요, 진짜.
맞습니다. 온갖 군데를 다 돌아다니셨는데요.
네.
자, 그 또 이 보궐 지역 다른 서울과 부산 외에도 빅게임이 펼쳐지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삼월 이십구일에는 사 차 재난지원금 관련해서 정부가 열심히 일하고 있다. 이걸 또 알리면서 어, 이런 부분도 챙긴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다시 서울 연신내 이쪽으로 돌면서 박영선 시장 후보 지원 연설하게 됩니다. 또 이날 메뉴는 옹심이 칼국수로 저녁을 드셨다고 하네요.
음.
자, 이게 항상 그 지역을 돌면서 그 상인들의 어떤 이야기를 듣고 경청하고 그것을 다시 한번 어, 박영선 후보 캠프 측에 전달한 역할, 이런 것들을 계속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음, 이낙연 위원장은 그 총리 출신답게 그 외교 현안도 챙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삼월 삼십일엔 미얀마 군부의 어떤 군부 압제를 규탄하는 그런 메시지를 또 어, 내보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군사 쿠데타, 군부 압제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이낙연 어, 이 또 위원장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이런 메시지를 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어, 그러면서도 또 한번 오전에는 성북구에 이어서 뭐 동대문구, 중구 유세, 정릉시장, 청량리, 청가물시장, 중랑천 벚꽃길, 뭐 중앙시장 온갖 군데 서울시내를 돌면서 계속 걷고 걷고 또 걷고 꼭 또 걸으면서 박영선 후보를 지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이고, 참 힘드시겠네.
음,
진짜 뭐 저기 나중에 대통령 되시면 체력 하나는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서 또 한번 또 김해 신공항이 백지화됐다. 그리고 가덕 신공항을 위한 사전 타당성 조사가 오월부터 진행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또 어필을 하죠. 네.
음.
이런 것들이 또 김영춘 후보 입장에서 얼마나 그 힘이 됐겠습니까? 그리고 또 다시 걷습니다. 또 걷습니다. 아니 무슨 마라톤왕, 포레스트 검프 뭐 이런 생각이 나요. 지금 보시면은 어, 어디를 또 갔냐면은 그 여러 지역을 돌면서 어, 또 하게 됐는데요. 아까 말씀대로 뭐 청량리, 뭐 중랑천, 백화시장 이런 데를 갔다가 그 와중에 부동산 관련해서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합니다. 바로 이제 국회 소통관 기자회견 모습인데요. 부동산 문제에 대한 그 국민의 분노와 실망, 무한 책임을 느낀다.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음, 수사, 몰수, 처벌, 예방을 위한 최강의 조치를 취하고 장치를 마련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다시 유세 현장으로 복귀를 합니다.
어, 그래서 어린이대공원 후문, 영등포구, 어, 여의도 아이에프씨 사거리 유세, 구로구, 남구로, 뭐 강서구 까치산 시장, 화곡역, 방화 사거리, 방산시장, 여기를 계속 들게 되죠.
네.
네.
<laughs> 고생 많으십니다, 진짜. 서울 시내에서 뺑뺑뺑 돌아다니는 거에서 서울 시내를 다 훑으신 것 같은데, 진짜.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사월에 들어서자 오세훈 망언규탄, 이 용산 참사, 이 철거민들의 어떤 음, 잘못으로 이것을 전가시킨 듯한 그 발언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묵직한 팩트 폭격 한방 날리시고요. 또 충북 보은으로 넘어가서 어, 이제 김기준 도의원 후보 지원 유세를 합니다. 곽상언 노무현 대통령의 사위죠. 곽상언 지역위원장과 함께 이곳에서 지원 유세를 펼치고 다시 서울로 올라와서 이제 마포 지역 유세를 합니다. 그리고요, 다시 부산으로 갑니다.
아.
예, 부산으로 또 갑니다.
지금 이게 며칠 전 이야기잖아요.
네.
사, 오늘이 사월 육일이니까.
음.
예, 그렇군요. 그 부산 왔다 갔다 하셨다는 말씀이 엄청 많은데 부산 몇 번 가신 겁니까?
부산 선거 기간 동안만 열 번 다녀왔습니다.
열 번.
아, 열 번, 열 번 다녀왔고요.
네.
어, 그 열 번째 부산에는 서서는 이제 빗속에서 유세를 또 했죠. 바로 이 모습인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부산을 살릴 수 있는 후보가 누구인지 강력하게 어필하고요. 어, 반여농산물 시장 앞에서 연설하고 또 기장시장 그리고 부산대 앞 이런 걸 통해서 어, 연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또 김 후보에게 힘을 실어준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경남 의령을 갑니다. 의령은 또 세 번째 가는 거예요. <laughs> 이곳에는 이제 김충규 군수 후보, 정권형 도의원 후보가 있는데 어, 여기서 또 후보 지원하고 사삼 관련해서 또 메시지를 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네, 진짜 가득가득 하루 일정이 꽉 차 있으시구만요.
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사월 사일이 부활절이었죠. 부활절에 또 메시지를 내보냈는데요. 야, 여기서 또 저는 무릎을 탁 쳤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반전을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반전은 부활절의 의미 그대로 종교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 반전이란 단어가 갖고 있는 뉘앙스, 정말 더불어민주당 지지자에게는 굉장히 간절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음.
바로 그것을 담아서 다시 한번 어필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또 진정한 민주당의 반전을 위해서 서울 방학동 도깨비시장, 도봉산 입구 여기를 돌면서 계속 어, 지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그 와중에 저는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요. 음, 지금 이 코로나 관련해서 언론에서 온갖 가짜뉴스, 뭐 백신 때문에 뭐 누가 죽었네, 아니면 뭐 그 영국, 뭐 프랑스, 뭐 미국 뭐 일상을 찾았네, 사실상의 가짜뉴스를 내보내고 있잖아요.
네.
이 코로나 관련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언론에 대해서 직격탄을 날립니다. 선거 와중에 이러기 쉽지 않은데요. 역시 총리 출신 다르다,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아, 정말 눈시울이 뜨거워졌던 것이 화면 왼편 하단을 보시면은 드디어 목이 잠긴다.
음.
예, 사실 목이 안 잠기면 그게 좀 문제가 있으신 거죠.
그렇죠. 선거 때는 뭐 다 그렇죠.
예, 다 그런 거죠.
예.
자, 그러면서 다시 서울 은평구로 와서 응암역, 광화문 동화면세점, 종로구, 그다음에 관악구, 영등포구 계속 돌고요. 그리고 중간에 시청광장에서 와이티엔 생방송 출연하고, 어, 성동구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센터 방문하고, 어, 각종 간담회 이렇게 돌아 돌아 돌아서 오늘도 또한 그 서울 각지를 돌고 드디어 오늘 저녁 여섯 시 오십 분에 홍대 상상마당 앞으로 오십니다.
우리 동네잖아요.
우리 동네죠. 네.
네. 음, 이때 홍프로 출동하십니까?
아예 훈프로 출동합니다.
네.
출동해서 어, 이낙연 당대표, 아, 이낙연 위원장과 박영선 후보의 그 연설 장면을 어, 저, 뭐, 저희 별다른 장면은 없습니다만 손각대, 아, <laughs> 아, 셀카봉을 통해서 이제 중계를 할 예정입니다.
네.
자, 이렇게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요. 아, 그래서 제가 방송 전에 하승조 소장님 그리고 저가 이렇게 각각 사진 하나씩 뽑아봤습니다. 뭐냐면은 어떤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았냐라고 하니, 남았냐고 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낙연 당대표, 아, 위원장님의 사진을 골랐고요. 어, 하승조 소장님은 홍영표 의원의 사진을 골랐는데 한 장씩 보여드릴게요.
네.
어, 제 심금을 울렸던 사진 바로 이 사진입니다. 아, 지금 화면 왼편에 허리를 깊숙이 숙인 분이 바로 이낙연 위원장이고요. 그 맞은편에는 젊은 청년분들께서 이제 포차에서 소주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죠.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랄까 여유가 있어 보이는 담소를 나누는 그 젊은 분들의 모습, 그리고 힐끔 쳐다보는 그 모습과 그 간절함과 애절함이 느껴지는 이낙연 당대표의 사진 너무나 조화로워서 아, 대비가 돼서 갖고 왔었고요. 또한 하승조 소장님이 골라주신 사진은 바로 이 사진이죠. 네.
그 우비 쓰고 마스크 쓰고 해가지고 누가 누군지 보이지도 않는데, 예, 저분이 홍영표 의원이라고 합니다.
빗속에서 홍영표 의원. 네. 네, 홍영표 의원입니다.
예.
박영선 후보의 아, 편말을 들고 있는 홍영표 의원인데, 하소장님 이 사진 보면 참 어떤 생각 드십니까?
그러니까 제 양반 지역구도 서울도 아니에요. 어, 지역구도 인천 부평인가 그럴 텐데.
맞습니다.
예.
부평. 예. 대우자동차 노조위원장 출신이시고.
그러니까요.
예.
저기 서울시장 선거를 위해서 저렇게 진짜 뭐 사실 힘들잖아요.
음.
저러고 있는 게.
네.
예. 근데 그거를 이렇게 감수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그리고 또 자기 얼굴도 안 나오고, 어, 홍영표로 해야 홍영표인가 보다 하지 뭐 누군지 지금 누가 알겠습니까?
음. 네.
근데 저렇게 그 자기 지역구도 아니고 자기 선거도 아니고 자기 얼굴 하나 나오는 것도 아닌데, 어, 요번 보궐선거 승리를 위해서 어, 저렇게 이제 혼신의 힘을 다하는 더불어민주당 의원 중에 한 명이다 싶어서 어, 저 사진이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이렇게 어, 선거운동 기간 동안 이낙연 당대표의 행적을 어, 제가 한번 잠깐이나마 정리를 해봤고요. 바로 이런 그 선거 어, 저 상임위원장의 그 노력, 그리고 정말 그 많은 당원분들의 그 열정이 만들어진다면 우리 웃으면서 내일 개표방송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승조 소장님? 네.
네, 뭐 개표, 아유, 좀 두근두근한데요.
네.
뭐, 어, 윤카피랑 내기를 해가지고 저는 이긴다에 걸었습니다. 아, 예, 이길 겁니다.
아, 그렇군요. 유갑 소장님 그러면은 <laughs> 돌돌이는 어디에 걸었습니까?
진다에 걸었어요. <laughs> 돌돌이는 말이 없어요.
돌돌이는 말이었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비긴다는 건 있을 수 없으니까 예, 돌돌이는 이번엔 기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기쁜 소식과 함께 내일 저녁 방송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하고요. 저는 잠시 후 여섯 시 오십 분 홍대 상상마당 앞에서 셀, 셀카봉 손각대 중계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훈훈한 프레스로 훈프로 고맙습니다.
하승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